Team death match. Enemy threats in the AO. Weapons hot. I'm with you. Flash out. Very control. Oh, 못 잡았어.

와우 wow. 나 총알이 없어서 s m d 로 돌리고 있어. 이 씨. 언켈이 우리 팀에 딱들어오냐

옥상에서 나 케어 패키지까지 부르는.. s 아, 아그 죽었어 오마이갓 oh 누가 아, 어 c 키 r 불러 는게 제일 짜증나 그니까요 지키고 있더라고 가면아아 먹고 있어. 죽였지 먹어. 빨리. 아니 아니야. 아니야. 어 패키지는 없어. 아, 아 나오 뭐야. 어, 아이씨, 이거 올랐다. 레스토랑 삼촌 먹힘. 와나 아, 각폭 쩔. Friendly c a 아, 진짜. 오예 옥상 다시 먹었어오예 여기. 와, 씨, 번... 네. 아, 이상한거. 소방 된거 같은데 안오네. 아, 이비야 어렵다. 뒤로 빠져 맨. 어 예. 자어냐 얘들아 제발. Hello, missile, 아이씨. 다시. 들어가. 어. Hello, missile, 얘들 이상해 움직임. 한 쪽에 더 있을 거야 동료야 아마 아닌가? 어, 는거한 번만 돌았다 아뭐 이렇게 시끄러워 근데 거기 안 보여 아왜 이렇게 안맞 아! 좀 저기, 저기 안 보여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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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는데, 아, 수... 오. 코스포 하면서 샷이 되게 나빠졌는데 지금. 아 죽었어. 오. 예. 어시, 어실... 심각한... 어시라니. next a b o u r 요 오케이. 어 이거 오버킬도 재밌네. 맨날 이상한 동안에 그안 돼. 내가 들었지. 오. y 총두개 드는 거? 어. 너다 3.33. 나 5.0. 되지? 어, <laughs> 아, 그러네. 1등이 1 2야 그래. 1등. 어? 1등은 12.0이야. 그래 그렇게 치면 효민이 형은 맨날 이기지. 아, 그렇지. <laughs> 맞아.